얘가 어린이가 어른 올라가는 길을 길 도자를 써요. 그래서 도리를 다해라. 사람의 도리를 다해라 그래. 이렇게 올라가야 어른 되는데 영어, 컴퓨터, 골프, 아이스하키, 한자 이거 배우면 어른 되는 줄 알아. 길 바깥으로 벗어났다. 뭐라 그래요? 길 바깥으로 벗어났다. 야, 여기 어디 지금 외도 전문가가 계시는 거야? 지금까지 가만히 계시다가 나의 전공 분야가 나왔구나. 그랬더니 외도 딱 그러네. 외도는 바람 피는 거 아니에요. 나이 50, 60, 70이 됐는데 애인지 어른인지도 몰라. 그리고 지가 부모래. 선생님이래. 그걸 외도라 그래요. 외도한 사람을 채찍과 당근으로 집어넣어서 어른 만드는 행위를 여러분이 태어나서 오늘 처음 받으시는 교라 그래요. 교. 그래서 기른다. 교육이라 그래요. 교육. 보십시오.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요? 결론이 여기서 나옵니다. 얘가 이 길을 따라 올라가는 요 전체를 인성이 완성되는 길이라 그랬죠.